자, 컨트롤 라바 클릭해서 생산이 빠른지 드래그해서 생산이 빠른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한 화면에 두고요. 자, 컨트롤하고 라바를 클릭하면 랜덤으로 이 한 화면에 있는 것 중에 12마리가 선택이 됐고요. 자, 이렇게 랜덤으로 선택이 되죠. 다 다르죠. 똑같은 거를 클릭해도 다르게 이제 랜덤하게 지정이 됩니다. 자, 이거의 단점은, 자, 생산해 볼게요. 자, 일단 이거 좀 없앨게요. 좀 없애고, 자, 컨트롤 H, 컨트롤 H, 컨트롤 H, 컨트롤 H. 이러면 라바를 하나씩 하나씩 찝어줘야 되니까 정확도가 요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랜덤이기 때문에 다른 이 라바 다음에 선택되지 않은 라바를 클릭을 해줘야 돼요. 근데 드래그 생산은 좀 얘기가 다릅니다. 드래그 생산은, 자, 보여드릴게요. 드래그하고 뭐 원하는 유닛을 클릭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히드라를 뽑을 거니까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 이러면 바로 생산이 됩니다. 자, 이거의 단점은 이렇게 유닛이 뭐 사이사이에 껴있으면 라바가 선택은 되는데 생산이 안 돼요. 자, 드래그 해볼게요. 생산이 안 되죠. 이게 유닛이 껴있어서 그렇거든요. 요거를 치워줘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, 드래그 H 이러면 생산이 좀 더 빠릅니다.